안녕하세요, 펄입니다. 오늘은 버서커의 스킬 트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이제 낙원이 나왔고 스크롤이 나왔으며 이제 재련 효과들도 나오고 여러 가지 변화가 조금 있었죠. 그런 가운데 예전의 스킬 트리와 크게 변화하는 거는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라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사실 최근에 댓글이나 쪽지 등을 통해서 이 스킬 트리에 대해서 가장 많이 질문을 받기도 했었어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아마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들은 버서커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겠고요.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버서커의 스킬 트리는 어느 정도 정형화되었고 정답이 나와 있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어떻게 정답이 있을 수 있느냐, 취향 아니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네, 아닙니다. 버서커의 경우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게시판이나 연구에서도 축복을 받았어요. 버서커의 경우 예를 들면 로스트아크 인벤 게시판 등을 보면 대표적으로 덕님, 그리고 로아의 존망님도 자주 보였었고, 갈라제라 현실님, 그 다음에 시련레이드에서 유명한 캄노브님 등등 굉장히 다양한 각 컨텐츠마다 출중한 분들이 많이 또 연구도 하시고 심층적인 경험담 이런 걸 공유도 해주시고, 특히 덕님 같은 경우는 스킬 하나하나 tripod를 어떤 걸 선택했을 때 어떤 딜이 나온다 이런 객관적인 수치들까지 분석을 해줌으로써 무슨 스킬을 채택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정답을 어느 정도 정답에 가깝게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버서커의 스킬 트리는 자유도도 물론 있었지만 과거에는 자유도가 많았어요. 그런데 최고의 성능과 효율을 내기 위한 스킬 트리를 많은 분들이 연구를 해줌으로써 정형화가 되어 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버서커 캐릭터 자체의 성능이 물론 좋을 수도 있겠지만 이런 연구들을 통해서 대다수의 버서커 분들이 이런 게시판들을 활용하고 해서 빈틈없는 최고 효율을 스킬 트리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버서커가 많은 부분에서 버서커가 자체적으로 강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최고의 스킬 트리들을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더 버서커가 현재 강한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은 본론으로 들어가서 버서커의 스킬 트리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6M74 스킬 트리인데요. 가장 이견이 없는 스킬부터 순서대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현재 낙원 장비와 스크롤이 나온 시점 최고 효율의 스킬 트리는, 레이드 스킬 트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Red Dust 마스터, Finish Strike 마스터, Hellblade 마스터, Tempest Slash 마스터, 그 다음에 Crime Hazard 마스터, Windblade 마스터, 그리고 Mountain 7과 Shoulder Charge 4가 있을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 범주 내에 해당되는 그 융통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Mountain 7과 Windblade 10 대신에 Mountain 10과 다이빙 7을 쓰는 분들, 그리고 Mountain 7과 Windblade 10을 가져가시는 분들, 다이빙 7과 Windblade 10을 가져가시는 분들, 이렇게 있을 수 있겠고요. 일단은 순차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여기 Crime Hazard 마스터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이 짤들기에 대한 그 의견과 연구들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낙원의 그 스크롤로 인해서 Crime Hazard가 정답이다라고 어느 정도 좀 추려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 관련 내용은 조금 이따가 다시 설명을 드리고요. Red Dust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Red Dust 보시면 빠른 준비를 저는 보통 써요. 빠른 준비를 쓰고 급소 타격, 피해 증폭을 쓰는데, 여기서 이제 급소 타격은 거의 무조건 확정이고, 이 첫 번째와 세 번째에서 한 번씩 의견이 나옵니다. 그 세 번째는 붉은 파도는 정말 때에 따라서 내가 버스를 운영을 한다든지 아니면 PVP를 한다든지 등에서 붉은 파도를 사용할 수 있겠지만, 사실 그 파티가 들어가는 레이드에서 붉은 파도를 들고 들어가면 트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4인 레이드 혹은 8인 그 파티 레이드에서는 피해 증폭이 맞겠고, 그리고 첫 번째로 여기 빠른 준비와 날렵한 움직임을 말씀드리자면은, 원래는 이제 다들 ladder는 무조건 빨리 돌려야 되니까 빠른 준비였는데 날렵한 움직임을 쓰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이게 더 많을 수도 있나 요새는 잘 모르겠는데, 그 날렵한 움직임을 쓰는 분들은 어떤 원리로 쓰냐면, 일단 Red Dust가 원래는 속도가 이 정도 나오거든요. 이 정도 나오다 보면 가끔 몬스터가, 레이드 몬스터 갑자기 Red Dust를 피하거나 이걸 쓰려는데 한 대 맞아서 풀리거나 이렇게 끊기는 경우들 간혹 이제 브리핑 들으셨을 거예요. 아, ladder 끊겼어요. 이런 브리핑들 한 번씩 들어보셨잖아요. 이 빠를 날렵한 움직임을 쓰면 Red Dust가 끊길 일이 없습니다. 그 대신 이거는 기회비용으로 따라요. 그 기회비용이라 함은 Tempest Slash입니다.
템페스트 슬래시. 왜냐면은 이 낙원 장비에서 그 상위 재련 옵션을 보면 6단계와 15단계에서 그 템페스트 슬래시 혹은 레드 더스트에 재감을 줄 수가 있어요. 그 템페스트를 저는 두 개를 줘놨는데, 저는 두 개를 줬기 때문에 이걸 빠른 준비가 강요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이 날렵한 움직임을 쓰면 쿨이 그만큼 늘어나는데, 여기서 템페스트 슬래시의 쿨감을 어느 정도 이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하고 레드 더스트 쿨감을 줌으로써 날렵한 움직임을 채택함으로써 템슬을 조금 느려지긴, 템슬의 사용이 조금 더뎌지긴 하지만 그 레드 더스트가 취소되는 그 최악의 상황은 막을 수 있다는 그런 분석이거든요. 하지만 저는 레드 더스트를 빠른 준비를 해서 조금 더 조심스럽게 쓰되 템페스트를 이 쿨감 두 개 다 줌으로써 더 자주 쓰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쓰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말씀드릴 거는 그 피니시죠. 피니시를 보시면 그 강인함, 내부 출혈, 확인사살을 주로 쓰는데 강화된 일격에 대한 연구도 사실 많았어요. 강화된 일격. 이 강인함은 피격 이상의 면역이 되죠. 하지만 이 피격 이상 면역이 굳이 필요하느냐, 차라리 딜을 주겠다, 이런 분들이 좀 계셨는데 내가 손이 되면 강화된 일격을 소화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었는데 그 여기서 강화된 일격이 내가 손만 대면은 할 수 있다. 원래 속도는 이거거든요. 원래는 이거예요. 이걸 하는 동안 이동은 당연히 안 되죠. 네, 이동은 안 됩니다. 그 강화된 일격을 쓰면 더 느려져요. 0.5초에 그 선딜이 생기는 대신에 더 강한 딜을 주거든요. 그 몬스터 소환을 해서 보시면 그 강인함의 경우에는 딜을 ladder 주고 이 정도 주는데, 보시면 네, 한 이 정도 주죠. 네, 이게 크리가 터지고 안 터지고에 따라서 ladder, finish 하면 이 정도 딜을 주는데 그 강화된 일격을 보면 이 정도 딜을 줘요. 조금 더 많이 주죠. 보이죠? 눈에 보일 정도죠. 이게 폭주가 잘 안 터지는데 크리가 잘 안 터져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강화된 일격입니다. 그리고 강인함입니다.
네, 약간 딜 차이가 보이죠? 이 둘 중에 강화된 일격이 손만 좋으면 쓸 수 있다라는 의견이 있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볼 거는 뭐냐면 이 레드 더스트가 6초라는 거예요. 6초인데 강화된 일격을 쓰면 0.5초를 손해보거든요. 이게 현재 요즘 그 콤보로 레드 더스트를 쓰고 헬브를 쓰고, 여기서 이거 레드 더스트 요거 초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여기서 레드 더스트고 헬브를 쓰고 템페를 쓰면 딱 맞아 떨어지는데, 이게 신속이 682, 저는 약간 높은 편이거든요. 막 500 이하로 쓰는 분들도 많아요. 이렇게 보면은 저는 레드 더스트 시간 안에, 아이고 다시 말하면서 하니까 손이 꼬여요. 이거 좀 이해해 주시고요. 다시 보시면 ladder finish, 자원 무제한 할게요. 죄송합니다. Ladder finish 헬블, 그 다음에 자, 이게 딱 맞아 떨어지죠. 근데 이 강화된 일격을 써버리면 ladder finish 헬블, 이게 굉장히 지금 680이니까 제가 딱 맞추고 폭주 상태라서 딱 맞췄는데, 폭주가 풀려서 공속이 떨어지거나 신속이 680이 안 된다 그러면은 무조건 템페스트 슬래시는 ladder 없이 들어갑니다. 그것을 고려했을 때 그 강화된 일격이 물론 표면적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템페를 ladder 없이 써야 되기 때문에 더 약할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강인함이 최근에 얘기가 되는 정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강인함이 끊길 일도 없잖아요. 피격 이상의 면역이라서. 네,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 헬블은 보시면 이 블레이드가 어딨죠? 여기 있죠? 헬블레이드는 111, 여기 이 두 개는 이견이 없는데 수련의 성과냐 도약이냐, 이거는 이제 취향 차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도약을 쓰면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서 이동기를 하나 아낄 수 있어요. 그 대신 문제가 뭐냐면 이거는 굉장히 숙련도가 더 요구될 수가 있다는 거죠. 범위가 좁고 이거는 사실 경직 면역밖에 없거든요. 피격 면역이 아니기 때문에 레이드가 조금 움직여버리면 무조건 빗나가요. 근데 헬블은 쿨이 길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긴 쿨로 인해서 이게 빗나가 버리면 딜 로스가 그만큼 발생한다는 거거든요. 재생 무제 시간을 꺼보면 25초라는 쿨인데 빗나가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수련의 성과랑 마운틴을 연계합니다. 마운틴을 써서 조금 빨리 헬브를 더 사용함으로써 헬블이 그 마운틴으로 인한 공속 증가 효과를 받으면서 그 다음에 헬브를 써서 조금 더 범위도 넓게 안정적으로 헬브를 실수 없이 넣겠다 하는 분들은 이 수련의 효과를 쓸 수 있겠고요. 조금 도약을 쓸 수도 있겠고요. 이렇게 취향 차이로 갈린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짤들기에 대한 이견은 많아요. 옛날에는 double slash, assault, crime 이 세 개가 많았는데 assault는 어느샌가 얘기가 조금 안 나오기 시작하면서 더블 슬래시와 crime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제가 지금 재련 효과가 들어있으니까 요 장비 중에 이제 이렇게 crime을 저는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게 지금 스크롤이 나오면서 보시다시피 마법 부여 효과 보이시나요? Crime 해저드 피해 32% 증가, 더블 슬래시 피해 32% 증가랑 비교했을 때 이거는 엄밀한 차이가 납니다. 어떤 차이가 나냐면 더블 슬래시 같은 경우는 사실 기본 베이스 딜은 crime이 좀 더 높아요. 그런데 더블 슬래시가 강했던 이유는 이 강화된 일격과 난도질 이것 때문이었거든요. 강화된 일격으로 선딜을 좀 가져가지만 피해를 25% 가져갔었고 난도질을 통해서 8회 세게 침으로써 총 누적 딜이 더블 슬래시가 더 높았어요. 그리고 더블 슬래시를 또 좋아하는 분들 중에 하나는 보통 이제 막 이렇게 싸우다 보면 mana가 떨어져요. mana가 떨어질 때 더블 슬래시를 쓰면서 이거를 한번 가져가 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저장이 안 되는데 crime을 내리고 이렇게 저장을 해보면 더블 슬래시를 쓰면 전진백이 난도질 이렇게 해버리면 이 시간 동안 mana를 조금 채우는 거죠. 이렇게 막 스킬 쓰다 보면 mana가 부족한데 여기서 crime까지 써버리면 mana가 견디지 못해요. 그러다 보면은 나중에 평타만 치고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 더블 슬래시로 mana를 채울 시간을 조금 번다는 거, 그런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더블 슬래시는 기본 딜 자체가 기본 베이스 딜이 낮기 때문에 이제는 또 스크롤로 인해서 딜 상승치가 crime이 훨씬 높아집니다.
기존에는 정리하자면 두 파가 서로 비슷한 효율을 가지고 서로 장단점이 있었는데, 이제는 왜 크라임이냐면은 스크롤 때문에 스크롤이 이제 5%, 7%씩 강해질수록 기본 베이스 딜 자체가 높은 스킬이 더 스크롤로 인한 효과를 더 많이 가져갈 수 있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라임이 현재 더 좋다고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특히나 무기에 열혈 상이 뜨면 마나 부족이 없어져요. 예전에 더블 슬래시를 썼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걸 쓰는 동안 딜 로스가 없으면서 마나를 채워서 다른 스킬 할 동안 시간을 버는 그런 개념, 그런 의미가 좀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사실상 더블 슬래시 딜이 이 정도면 평타 딜이 지금 만약에 평타 딜이 지금 딱 봐도 더 세 보이는데 더블 슬래시도 재련 효과가 들어가면 평타랑 더블 슬래시랑 딜이 좀 비슷합니다. 그러면은 또 문제점이 발생을 하죠. 평타 치면 되는데 왜 더블 슬래시를 쓸 것이냐. 차라리 그 시간에 평타를 치다가 크라임을 조금 세게, 요거 이트포 마나 소모량 40% 증가하면서, 그리고 집중이 아니죠, 약점 포착, 그 다음에 레드 라이트닝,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쓰는 게 아니라 평타를 치는 과정에 평타 치다가 그냥 요거 쿨이 돌면 이거 크라임 한번 넣는 게 더 세다고 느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스크롤이 나온 시점에는 크라임이 더 낫다고 많은 사람들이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어깨에 평타딜, 요거 폭주시 평타 피해량 125% 증가가 15단계에서 있거든요. 이것 때문에 평타가 매우 강해짐으로써 덥슬이 사실상 덥슬만 보면 딜이 좋지만 덥슬만 보면 안 되잖아요. 덥슬을 쓰는 동안 평타를 못 치는 기회비용까지 고려를 한다면 크라임을 주는 게 더 낫다는 분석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용 범주에 들어가는 스킬 트리들인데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마운틴 7에 윈블 10을 주고 있어요. 윈블이 이동기로 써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진입기로 좋거든요. 진입기로 쓰면서도 이 윈드블레이드를 보시면 빠른 준비, 가속, 돌격대장이 있으면 가속을 쓸 수도 있어요. 그런데 돌격대장이 아니다. 그럼 빠른 준비 주는 게 좋겠고, 이 집중, 분노 획득량이 생각보다 분노가 진짜 잘 찹니다. 그래서 이 집중 투포 요건 필수고, 그리고 윈드 스위프트 이렇게 해가지고 윈드블레이드를 주로 쓰고요.
이걸 이동기로 쓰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동기를 더 많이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다이빙을 7을 해서 이 분노 혹은 이제 빠른 준비는 잘 안 쓰고 분노나 탁월한 기동성을 써서 채용을 하기도 해요. 이렇게 이렇게 다이빙을 윈블 대신 쓰면은 그 대신 마운틴을 10까지 가져갈 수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마운틴 10으로 조금 더 지진파를 써서 마운틴이 원래 좀 사거리가 짧은데 이 정도에서도 딜이 시작될 수 있게, 기존 마운틴으로 쓰려면 이 정도에서 시작해야 되는데 콤보를 이 마운틴을 쓰면 이 정도에서 스킬을 시작해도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런 부분에서 마운틴을 내 사거리나 이런 범용성을 좀 중시하는 분들은 마운틴을 쓰면서 이 다이빙을 쓰기도 하고요. 마운틴 7 정도도 충분하다 하시는 분들이 저처럼 윈드블레이드를 써요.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마운틴과 이제 윈드블레이드가 아니라 이 마운틴을 쓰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이 분노 획득량이 좋지 않느냐, 그것 때문에 이걸 쓴다, 속공도 있지만 이것 때문에 이걸 쓴다 라는 분들이 있는데, 최근 분석에 의하면 이 다이빙의 이 마운틴 다이빙의 이제 분노 회복 획득량 50% 증가가 마운틴 100% 증가 이거와 차이가 없다는 결론이 났습니다. 그러면서 마운틴 대신에 이거를 쓰기도 해요. 이렇게 마운틴은 짧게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거는 이 정도에서 이렇게 써도 분노 획득이 되고 또 대검풍을 통해서 공속을 똑같이 가져가요. 마운틴처럼. 마운틴은 3초간 25%, 다이빙은 3초간 20%, 5%의 차이는 있는데 그만큼 마운틴은 쓰려고 걸어가야 되지만 다이빙은 조금 덜 걸어가도 된다는, 조금 덜 걸어가면서 마운틴을 쓰면서 똑같이 분노 수급을, 다이빙을 쓰면 마운틴만큼의 분노 수급을 가져가면서도 이 정도의 이동거리를 벌고 윈드블레이드도 똑같이 가져가고 공속도 가져가고 하기 때문에 마운틴을 빼고 다이빙 윈블을 쓰는 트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거 다이빙 윈블이냐 마운틴 윈블이냐 아니면 마운틴 10에 다이빙 7이냐, 요거는 사실 허용 범주에 들어가는 그 스킬 트리, 허용 범주에 들어가는 그렇게 크게 효율에 영향을 주지 않는 tripod라서 사용이 가능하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숄더 차지는 다들 아시다시피 보호막 아니면 탁월한 기동성인데, 보호막 쓰면 그만큼 생존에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선딜이 생기니까 안 맞을 거를 맞을 수도 있겠고, 기동성을 쓰면 조금 빠르게 굳이 방어막 써서 맞지 말고 나는 피하겠다, 난 컨 자신 있다 하는 분들은 이 기동성을 쓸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겠네요. 네, 사실 저도 게임을 사실 잘 모르고 살았어요. 어느 날 동생이 집에다가 로아를 설치해놓고 홀연히 사라지면서 이게 뭐지 하면서 시작했다가 현재 1265레벨이 되었네요. 살면서 처음 해보는 MMORPG다 보니까 말 그대로 컨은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네. 크로마니움에 막히면서 왜 이리 어렵냐, 난 여기까진가, 버서커 괜히 키웠나, 멀리서 때리는 호크 서머너가 왠지 부러워 보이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나 싶으면서 막 접어야 되나 고민하다가 가까스로 또 크리 되면은 희열에 젖고, 그러다가 칼벤투스를 만나서 또 아, 난 여기까진가, 버서커 괜히 키웠나 하다가 또 그래서 희열에 젖고, 용크 만나고 벨가누스 만나고 칼엘리고스도 만나고 그렇게 클하고 희열에 젖고 하면서 어느덧 여기까지 왔네요. 네. 버서커가 힘든 시절도 있었는데 나름 요새는 사기 캐릭 소리도 듣고 강한 녀석이 된 것 같아요. 네. 갑자기 사담으로 빠졌는데, 네. 아무튼 스킬 트리 영상인데 오늘도 이렇게 사담 길어서 죄송하고, 네, 말씀드린 대로 최근 사람들이 생각하는 스킬 트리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재밌게 보셨으면 네, 구독과 좋아요는 자율에 맡기겠습니다. 네, 그러면 감사드립니다.